높은뜻 푸른교회 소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정호영 전도사님이에요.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공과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공과 공부하려면 뭐가 필요하죠? 자, 이렇게 공과책을 준비해 주시고요. 또 공과를 공부하려면 펜이 필요하겠죠? 펜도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러면 친구들 오늘의 삼십일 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일 과 제목부터 읽어볼게요. 삼십일 과 제목 시작. 라이브온 엘리사의 비밀병기를 찾아라. 오늘 엘리사 선지자에 대한 이야기였죠. 달달 말씀도 읽어볼게요. 열왕기하 육 장 십칠 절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믿음의 눈을 열어주시니까 엘리사의 종도 믿음의 눈을 떠서 불말과 불병거를 볼 수 있게 된 거예요. 자, 첫 번째 이야기 질문입니다. 친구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나만의 비밀 레시피가 있다면 말해보세요. 전도사님 같은 경우는 따뜻한 우유를 데워 먹는 걸 좋아하는데 이 따뜻한 우유에다가 소금을 조금 이렇게 뿌려 먹으면 되게 고소하고 맛있어요. 친구들도 친구들만의 어, 다른 음식에 대한 비밀 레시피, 비법이 있겠죠. 우리가 이 비밀 레시피에 대한 이야기를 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어떻게, 어, 엘리사와 엘리사의 종의 눈을 뜨게 하셨는지 그 비법을 우리가 주요 채팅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채팅 볼게요. 엘리사님의 비밀병기는 무엇이었을까요? 진짜 궁금해요. 메인 영상을 보면 저는 보지 못하고 엘리사 선생님은 보았던 것이 나와요. 엘리사 선생님이 그것을 볼 수 있었던 비결이 힌트예요. 힌트 하나만 더 주세요. 페이지 아래에 있는 그날의 대화를 읽어보세요. 종님도 나중에 불말과 불병거를 보게 되셨군요. 네, 엘리사 선생님이 기도해 주시자 바로 보게 되었어요. 그 비밀병기 덕분에 본 것이죠. 종님이 새롭게 볼 수 있었던 비결이라. 그렇다면 불말과 불병, 불병거와 연관이 있겠네요. 맞아요. 그전에는 불말과 불병거가 우리를 지켜주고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죠. 하지만 그 광경을 보게 되었을 때 정말 소름이 돋았어요. 와, 진짜 신났겠네요. 불말과 불병거가 있었다니. 저도 한마디 해도 될까요? 중요한 얘기가 아직 나오지 않은 것 같아서요. 그냥 엘리사님이다. 엘리사님 이야기해주세요. 불말과 불병거를 볼 수, 볼 수 있었던 건 바로 믿음이 있어요. 믿음이요? 그래요. 불말과 불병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싸우신다는 증거예요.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여러분도 볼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해요. 이제 알 것 같아요. 믿음이 바로 우리의 비밀병기군요. 맞아요. 언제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는 여러분이 되길 바라요. 비밀병기 믿음, 저도 믿음을 갖고 싶어요. 믿음의 눈을 뜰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믿음이죠. 불병거를, 불병거와 불말을 볼 수 있었던 것은. 자, 그 다음에 이 번 질문에 대답해 볼게요. 엘리사의 비밀병기는 무엇이었을까요? 믿음이었죠. 아람 군대가 아무리 많아서 이스라엘을 위협했어도 엘리사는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이 보내신 불말과 불병거가 지켜주신 것을 보았어요. 자, 삼 번 볼게요. 삼 번 질문. 나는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믿고 있나요? 내가 믿는 하나님에 대한 고백을 아래의 메시지창에 적어보아요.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믿는 하나님은 적어볼게요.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입니다. 친구들도 이렇게 전도사님이 쓴 것처럼 친구들만의 하나님을 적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뒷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가정예배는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해보고요. 자, 가로 세로 퀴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가로 세로 퀴즈, 엘리사의 기적과 관련된 퀴즈를 한번 풀어볼 텐데, 우리가 성경 퀴즈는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 세로 퀴즈부터 먼저 풀어볼게요. 기역, 여기 있죠. 사시사철, 사시사철인 말은 사계절, 푸른 나무 중 하나로 어, 이 한자 송이라고 표기한 나무는 무엇인가요? 조금 한자를 잘 아는 친구들은 알 수 있는데 이 소나, 송은 소나무 송자예요. 그래서 기역의 정답은, 세로 정답은 소, 나, 무. 좋아요. 자, 니은 세로 퀴즈. 짧은 거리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우리가 짧은 거리를 단거리라고 하죠. 단거리. 좋아요. 자, 디귿 세로 퀴즈. 자녀가 없던 수넴 여인에게 엘리사가 베푼 기적은 땡땡을 낳게 함. 열왕기하 사 장 십칠 절에 있대요. 잠깐 일시정지하고 열왕기하 사 장 십칠 절을 찾아보세요. 디귿의 세로 퀴즈는 수넴 여인에게 엘리사가 아들을 낳게 했어요. 자, 오케이. 그 다음에 리을. 아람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땡말과 땡병거가 엘리사를 지키고 있었어요. 땡에 들어 공통으로 들어갈 말은 열왕기하 육 장 십칠 절에 있어요. 오늘 우리가 배운 말, 배운 스토리에도 나와있죠. 땡말과 땡병거. 과연 요건 무엇일까요? 리을, 불이죠. 불병거와 불말이었어요. 좋아요. 마지막 미음. 나를 자녀 삼으시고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해 우리가 가져야 하는 것은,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자녀 삼으신 하나님을 바라보기 위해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은 바로 이 제일 중요한 오늘 핵심 주제 믿음이었죠. 자, 이렇게 세로 퀴즈 적어봤고 이제 엘리사의 기적 관련된 가로 퀴즈를 적어보겠습니다. 일 번. 엘리야가 엘리사를 부를 때 엘리사는 밭을 갈고 있었어요. 그는 어떤 동물로 밭을 갈고 있었을까요? 열왕기상 십구 장 십구 절 찾아보세요. 일시정지하고요. 엘리사는 어떤 동물로 밭을 갈고 있었을까요? 자, 일 번 소, 소로 갈고 있었죠. 자, 이 번 엘리야가 밭을 갈던 엘리사에게 던진 것은 무엇인가요? 열왕기상 십구 장 십구 절. 자, 이 번 가로 퀴즈 뭘 던졌을까요? 자신의 겉옷을 엘리사에게 던져주었죠. 자, 삼 번 가라, 괄호 퀴즈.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간 후에 엘리사가 처음 일으킨 기적과 관련된 장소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열왕기하 이 장 십삼 장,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바로 요단강이었죠. 요단강. 요단. 자, 그 다음에 사 번. 나병이 걸려 엘리사를 찾아온 아람 군대의 장관은 열왕기하 오 장 십사 절에 있어요. 아람 군대의 장관은 바로 이름 나아만이었죠. 사 번. 마지막 오 번. 엘리사를 잡으러 온 아람 군대는 눈이 멀게 되어 어느 지역까지 갔나요? 열왕기하 육 장 십구 절 찾아보세요. 눈이 멀어서 오 번 사마리아란 지역까지 가게 됐대요. 자, 이렇게 친구들 퀴즈를 잘 풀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엘리야의 겉옷의 의미는 무엇인지 한번 읽어보고 오늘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엘리야의 겉옷의 의미. 엘리사가 밭을 갈고 있을 때 엘리야는 그에게 겉옷을 던졌어요. 이 행동, 이 행동에는 나를 따라 하나님의 종이 되라라는 의미가 담겨 있었죠. 엘리사는 그 즉시 따랐어요. 엘리사 또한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갈 때 그의 옷을 받아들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고 엘리야의 갑절이나 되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를 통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엘리사는 엘리야의 겉옷은 하나, 엘리야의 하나님이 엘리사와도 함께 하신다는 의미. 엘리사가 엘리야의 겉옷을 받은 것은 엘리야의 하나님이 엘리사에게도 함께 하신다는 의미죠.
자, 친구들, 이렇게 해서 오늘 공과를 마쳤습니다. 친구들, 오늘 공과에서 꼭 기억해야 할 핵심 메시지는 바로 우리가 믿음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어렵고 사방으로 우리를 에워싼 두려움이 있어도 우리 친구들이 믿음을 가질 때 우리 친구들의 믿음의 눈을 하나님께서 열어주셔서 큰 도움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그 큰 도움을 주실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 갖고 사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길 바랄게요. 아, 친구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다음 주는 예함 주간이라 공과와 저희 온라인 예배가 없을 예정입니다. 친구들 잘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 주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